다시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뒤에 하나 있다, 명훈아. 체크해줘.
가야 돼.
니가 해라, 니가 해라.
해라, 해, 해, 해.
너무 약하다.
아까 상대팀 뭐라 하던가요?
뒤에 한 시간 남아있다. 뛰었다.
아.
집에 갈 거다.
몰라 보고.
반대.
지금 겹친다, 둘이.
하나 쭉 가줘.
힘들다. 요거나 형도 음료수 좀.
마셔, 마셔. 제가 들고 있을게.
아. 배터리 없다.
애매하게 서지 말고 하나 확실하게 서줘. 동이 다시 준비해줘야 된다. 도와줘야 된다.
좋다. 소리 좋다. 사이드, 사이드. 재영이 형 사이드.
우와!
어디가? 어디 나가?
영훈아, 가만히 쳐 줘야지 공을.
아, 이 공이 여기 있어.
아, 성혁아 미안. 다시, 다시, 다시 준비. 온다. 공 안 차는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아, 저기. 좋았다. 여기네.
나이스.
붙었다. 바로 사이.
마무리. 마무리.
해봐.
처리.
아이, 들어라, 씨.
내가 한 개 줄 거예요.
아이, 괜찮다.
형 목이 언제 들어?
아이씨.
종수 니끼다.
됐다.
아이고야, 안타깝다.
그렇지, 나 힘들다, 씨.
아, 현수 까비.
마무리.
아, 까비, 까비, 까비.
다시 준비, 수비야, 수비, 수비, 수비. 수비나 좀 체크 좀 해줘.
제 마무리.
없다.
나이스 이봐. 동훈아 이거 끝까지 가. 니 하던 거 끝까지 가.
줘.
영훈아 니도 같이 해줘야 돼. 같이 해줘야 돼. 같이 살려야 된다. 동훈아. 하나 가. 또 하나. 안 되면 뒤. 안 되면 뒤. 아. 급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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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훈아 이쁜 거 만들 필요 없다.
와.
맞겜이가?
어?
맞겜이지. 시간상 맞겜이가.
맞게.
괜찮아.
<laughs>
받아야 돼. 공간 만들어. 공간.
스페어인데 스페어.
행당.
자주 바로 서야지.
재영구.
뒤에 큰 거, 뒤에 큰 거.
아니야 있어.
큰 거. 가자, 가자. 우리 거다, 우리 거다.
동수야 니 뭐한대?
다시 내. 빨리 다시 내, 다시 내. 영은 안 보이면 뒤에.
공에 있습니다.
받아줘, 동훈아, 받아줘. 큰 거, 큰 거, 큰 거.
재영이 형 중간.
형 교체 들어오면 교체. 형 교체 들어오면 교체 나갈게.
이거는 뭐?
형이 나갈게. 교체 들어오면.
공 하나도 없나?
내가 할게, 도와나 내가 할게. 도와 아까 쭉 왔다.
아, 죄송해요.
나 교체 가능.
순아, 지금 뛰어야 된다. 지금 뛰어야 된다. 갑자기 빠지면 안 돼.
네.
형수 벌려. 나이스 킥. 반대, 반대. 나이스. 해, 해. 확실하게, 확실하게.
저지.
나이스. 확실하게 가, 가. 해. 가운데 넣어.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온다 온다.
받으면서 내려오자.
간다 뒤에 간다.
괜찮 너.
까비.
야, 찍는 재미가 있네 이거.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겹치지 말고. 가운데, 가운데. 지금 요 라인 다 겹치잖아.
사이드 버려, 사이드 버려.
또 하나 니 크게 가지고.
와, 잘한다. 저분 진짜.
응.
없다 없다. 뒤에 오면 되잖아 뒤에. 명훈아 뒤에 지키잖아 또.
아, 방금 슛각 열렸는데.
동훈아 가운데 정리 계속 해야 돼.
응?
방금 슛각 열렸는데.
선생님.
형님.
나이스. 와, 씨발 목이 못.
동훈아 빨리 보면 있다. 여기네.
아, 목이 한번 밥 준다. 오, 나이스.
아씨 안돼.
니 어딘데? 올라 오케이. 어디서 가요?
자유롭게.
다리.
골만 넣으면 된다.
알았어.
뒤에 본다. 또 하나 공간 만들어줘.
아, 쏘리 쏘리.
애매하게 서지 말고.
까비.
받을 수 있게, 받을 수 있게.
한 발. 다시 도망갔다 와. 연아 흘려라. 형.
다시 줘.
지금 말이 똑바로 못하노.
벗어나라, 벗어나, 몰고 나가.
와, 종수야.
다음 가운데 준비, 가운데 준비.
아, 저분 뛰어야 되는데.
자 바로 동훈아 바로 줘야 돼. 바로 줘야 타이밍 산다. 아이 가까이.
응?
백천 반대 위에 크게 잡아줘 빨리.
가도 되겠는데. 다시 나와야 된다. 형, 여기까지.
좋지. 난 좋지.
왜 뒤에 없나?
나 있다.
어,
마무리해도 되겠다. Good shot.
그렇지, 그렇지. 좋아. 마무리 good.
들어갔나?
아, 골로라 해갖고 슈팅 못 안 들어가네.
아니지.
동훈이 형 골라야 돼요.
슈팅 또 거먹을 거 알지?
아, 방금 얘기했잖아요.
오.
이거나 준비해라.
좋아, 다 봐도 주기 전에 빨리 봐둬야 돼. 그래야 주기 여유 있다.
형이 들어갈까요?
응. 누가 교체인데?
그, 난주 준비하고.
형, 뒤에까지 쓰자. 뒤에까지 쓰자.
아마 저 종수
뒤에까지 쓰자.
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단 기다려.
자.
제가 지금 준비.
형님 나!
야야야야! 아!
까비 까비 까비.
지금 아이가.
응.
잘라줘. 형님, 또 천천히 천천히. 한 발씩 가자, 한 발씩.
영훈아 여기로 오면 되지. 반대로 가야지.
영훈아.
내가 있는데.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올리지 마.
다시.
주환이요.
아, 안 들어가나. 차!
아이고, 앞으로 앞으로 가줘.
가야 돼. 다시.
묻다 묻다.
뒤에 하나, 뒤에 하나.
형님.
좀만 정확하게.
후.
확실하게 해야 돼. 앞에서. 마무리하자. 버려. 나가지나, 나가지나.
뒤에 붙는다.
형님.
밟아, 밟아.
명한 번 더 나와야 된다. 한 번 더 나와야 된다. 형.
형님 나.
다시, 다시.
사이드. 넣어도 되겠다.
가운데 들어와줘.
어, 내가 들어갈게.
슬슬 가자. 와, 내가.
오, 씨.
정석. 내가 아직 몸 안 풀려서 못 뛰어요. 빨리 빨리 빨리. 정석 고생했다. 형 와라 와라. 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약하다 약하다.
누구? 홍석상이네.
간다.
들어가.
아, 구. 아이고, 없다, 공격이.
개잘 찬다.
형님 나. 다시 내가 뺄게.
동 와야 된다. 와야 된다. 이게.
니 내려갔던 거 아이가?
나 발 밑에 줘.
좋아, 좀 더 왼쪽.
아, 잘 봤는데. 너 여자 구경하다 올라갔지?
와!
여자 구경하다 올라갔지?
와, 가운데 방금 너무 안 갔다.
아, 힘들다.
안 돼.
나는 안 되겠다.
밟아줘.
바로 갔거든.
너무 늦다 형님.
간다.
아, 사이드. 자, 있어.
저녁은?
됐다. 형님 거다.
간다. 와. 나 허리 허리. 어우, 세상에.
이 새끼 꼭 전화할 때마다 오줌 싼다.
성이 크다.
그래서 좀 내 컨텐츠는 그랬다.
와. 와. 동점이다. 얼마나
근데 현주 내랑 IS 안 됐다 이거.
형도 준비해.
롱킥만 나오니까 앞에서 해줘. 뒤에서 잡을게.
그러지 마라.
잡아줘, 잡아줘. 샷. 2대2다. 1대1 해라.
Good.
선수 출.
아, 내 보셔 들어간다.
기사, 기사. 없다 앞에.
아 미안.
나와줘, 나와줘, 명환아, 나와, 나와, 나와.
아, 미안 미안 미안. 와, 정이고. 쏘리 현수. 바꿔. 명아, 니까지 나와 있어.
예.
니 거기 있어봤자 그 쓸데 없다.
이거 아이스 많이 먹어야
나가야 돼, 범진.
응. 아, 알지 알지.
내가 니한테 돌려준 거.
담배 큰 거. 형님 나. 없다, 다시. 가운데 진짜 준비 좀. 한 발 당겨줘, 한 발. 한 발만.
저기 저방보다 내고 돼.
보이.
어차피 쏘기 하면 안 돼.
Good.
응.
아이고.
콩.
좋아, 빨리 봐도. 우리 어디 있는지 다 봐줘. 빨리 봐줘.
난 이 정도면 만족한다.
아, 만족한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같이 올려. 뒤에 바로 본다.
나이스! 두 개, 두 개.
한우구.
서영 언제 끊어요?
정답 몇 시인데 이거?
51분.
어?
51분.
51분? 정답.
12시, 10시, 10시.
가운데 있을게요.
결제.
온다.
아, 결제되네.
범진 뒤에.
내일 내 이상 무조건 지난다 씻고.
Good.
한 템포만 빨리 움직여줘. 바로바로 나가게. 1대1이다 형. 툭 나와야지. 와! 명훈아. 명훈아. 다시.
마무리.
천천히 천천히.
어이구.
아, 달라 했잖아.
좋아, 좋아, 좋아.
붙었다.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뒤에 큰 거 하나.
야, 내 사이사이 항상 있다.
예.
와,
역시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오른쪽.
형님 나. 가져야지 현우.
마무리.
야야야.
백성구. Nice.
와, 그리고
자, 수비 생각 한 번만 해줘.
아이고.
아이고.
마무리.
Nice.
와.
아이고.
살렸다 살렸다.
나갔어, 이거.
빠르다.
끝까지 끝까지 해야겠다.
커피.
명훈아 미리 미리.
간다.
하이.
진석 좀 공간에 좀 도와줘.
패스를 하면
다시 나와도 돼. 범지 안 보일 때 빨리 나와줘.
오. 가야지, 가야지. 왜 안 가?
하나는 해야지 왜 안 하는데?
왜 안 가?
세나, 아 세나. 자, 공간 찾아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라인, 라인, 라인 한 번 여기까지 와줘. 여기까지 와줘. 깊게, 깊게.
형님 나 살려.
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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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안돼 버려 안돼 버려. Nice.
간다.
더 나와야 된다. 아씨. 빨리 하면 와줘야지.
좀 움직여줘.
아, 지렸다. 같이 가, 같이 가. 천천히.
Nice.
와.
현우 nice 현우 nice. Nice nice.
더 벌리자, 더 벌리자.
끝까지 집중.
아, 같이 눌러줘.
주고 뛴다, 주고 뛴다.